사진 출처, 보이스피싱 주의 안내 자료 챗지피티 생성, 보이스피싱 수법이 날로 정교해지고 있다. 최근 범죄 조직은 진짜 정부기관과 구별이 어려운 가짜 웹사이트와 스마트폰 앱을 만들어 시민들을 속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 경찰청 보이스피싱 통합신고대응센터에 따르면 보이스피싱 조직은 검찰, 법원, 정부이십사 등 공실력 있는 기관의 이름을 도용해 허위 웹사이트를 제작하고 이를 문자나 메시지로 피해자에게 전달하고 있다. 이들은 신용카드 배송이 진행 중입니다. 명의가 도용됐습니다. 와 같은 문구로 링크 클릭을 유도하고 클릭 시 악성 앱이 자동 설치되도록 한다. 이러한 악성 앱은 휴대전화의 문자와 통화 내용은 물론 사진, 연락처 저장된 파일까지 탈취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다. 특히 스마트폰에 설치된 보안 프로그램을 무력화하고 금융앱 사용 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송하는 고도화된 형태도 확인되고 있다. 심지어 보이스피싱 예방용 앱인 시티즌 코난을 사칭해 피해자가 자발적으로 악성 앱을 설치하도록 유도하기도 한다. 이는 일반 사용자들이 보안 경고에 대한 의심을 하지 않도록 교묘하게 설계된 수법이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보이스피싱을 막기 위해서 문자나 메신저로 전달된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말고 항상 직접 정부기관 사이트를 검색해서 접속하거나 앱을 정식 스토어를 통해 설치할 것을 강조하고 있다. 만약 의심스러운 링크나 사이트를 발견한 경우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 보호나라 사이트를 통해 즉시 신고하면 신속한 차단 조치가 가능하다. 실제로 신고된 다수의 사이트는 몇 시간 내에 접속이 차단되며 경찰청과 협업해 신속한 수사를 이어가고 있다. 가짜 정부기관 사이트와 앱을 통해 피해를 확산시키는 보이스피싱 수법이 증가하고 있다. 사용자 스스로가 링크를 확인하고 보호나라를 통한 신고로 즉시 대응함으로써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다. 철저한 자기 보호가 필수적이다. 보이스피싱의 교묘함은 날로 진화하고 있다. 디지털 사기 수법 앞에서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링크 클릭 전 확인, 정식 스토어 외 앱 설치 금지, 보호나라 통한 적극 신고가 반드시 필요하다. 현명한 사용자만이 자신의 정보를 지킬 수 있다.